수원시는 지난해부터 투명 페트병을 투입하면 포인트가 적립되는 투명페트병 무인회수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적립한 포인트로는 필요한 물건을 살 수 있어 주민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. 수원에서 분리 배출을 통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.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.
수원시 세류동에 살고 있는 김종혁 씨. 요즘 김 씨는 투명 페트병 모으는 재미에 푹 빠져 있습니다. 투명 페트병을 투입하면 포인트가 적립되는 투명 페트병 무인 회수기가 얼마 전 가까운 행정복지센터에 설치됐기 때문입니다. 페트병 한 개를 투입할 때마다 십 포인트가 적립되는데 적립한 포인트론 필요한 물건을 살 수 있습니다.
분리수거하면서 이제 포인트가 적립된다고 하니까 좀 신기하고 유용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이 포인트로 물건을 살 수 있다고 하니까 다른 분들에게도 좀 예, 말씀드려가지고 적극적으로 분리 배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수원시가 투명 페트병 무인 회수기를 운영한 건 지난해부터입니다. 서수원 주민편익시설과 수원체육문화센터 두 곳에 설치해 운영했는데 지난해 일 년간 팔백삼 킬로그램을 수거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. 이달 초엔 세류 일 동과 고등동, 파장동 행정복지센터에도 무인 회수기를 추가로 설치해 총 다섯 대를 운영 중입니다. 돈이 되는 분리배출은 투명 페트병만이 아닙니다. 우유나 주스 등을 담는 종이팩을 모아 가까운 행정복지센터에 가져가면 일 킬로그램당 화장지 한 롤로 바꿔주고 있고 폐건전지 스무 개는 새 건전지 두 개로 교환해줍니다.
탄소 중립에도 좀 더 기여할 수 있고 또 뿐만 아니라 어, 이렇게 휴지까지 주셔가지고 어, 너무 집에서 유용하게 사용하고 어, 또 가족들에게도 이런 점들을 잘 알려줘서 어, 항상 또 우유팩을 깨끗이 씻고 어, 또 배출하는데 다 같이 동참하고 있습니다.
시민분들이 더욱더 분리배출을 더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, 그리고 그 환경에 더 관심을 가지실 수 있도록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.
지구를 살리기 위해 꼭 필요한 습관인 분리 배출. 수원에선 돈도 벌며 즐겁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. Btv뉴스 이재호입니다.